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 엘에이엑스에서 유출된 정보가 공식 확인되면서 미국 스포츠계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부 컨퍼런스의 선두주자 LAFC가 MLS 역사상 전례 없는 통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태평양을 횡단하여 한국에서 손흥민 단 한 명만을 태워 플레이오프 경기 시간에 맞춰 복귀시키기 위해 최고급 전용기를 임대했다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모든 재정 및 물류 규칙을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목할 만한 반응은 언론이 아닌 리오넬 메시에게서 나왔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의 플레이오프를 앞둔 독점 인터뷰에서 자신의 가장 큰 라이벌을 향한 이 전무후무한 대우에 대해 질문받았을 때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메시조차 충격을 받았다고 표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술가로서의 약간의 질투가 섞인 의외의 대답, 미국 내 손흥민의 위상을 완전히 재정의하는 고백을 내놓았습니다. 충격의 배경, 돈이 문제가 아닐 때 메시의 반응을 이해하려면 맥락을 제대로 짚어야 합니다. 리오넬 메시는 돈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는 수천만 달러짜리 개인 전용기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원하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애미 헤럴드 기자가 LAFC가 손흥민을 위해 비행기를 임대한 것에 대해 묻자 메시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저에게는 전용기가 있습니다. 제 이동은 스스로 해결할 수 있죠. 메시가 진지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구단이 주도적으로 수십만 달러를 쓰고 전용기를 빌리고 복잡한 비행 계획을 세워 단지 훈련 시간에 맞추기 위해 단 한 명의 선수를 데려오는 것. 그것은 차원이 다른 헌신 commitment입니다. 그것은 제가 바르셀로나나 피에스지에서조차 본 적 없는 일입니다. 메시는 자신의 충격을 명확히 하며 분석을 이어갔습니다. 그것은 LAFC의 사치나 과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절박함, desperation입니다. 그 사람의 숨결 없이는 단 하루도 생존할 수 없다는 것을, 팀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구단의 절박함입니다. 그 비행기는 그들이 손흥민에게 얼마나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인터뷰의 핵심이었습니다. 메시는 천재적인 축구 지능으로 인터 마이애미에서의 자신의 역할과 LAFC에서의 손흥민의 역할을 비교하며 그 책임감의 끔찍한 차이를 부각시켰습니다. 인터 마이애미, 교향악단, 심포니. 우리 팀을 보십시오. 메시가 분석했습니다.
마이애미에는 교향악단이 있습니다. 제가 지휘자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제 곁에는 템포를 조절하는 세르히오 부스케츠가 있고 측면에는 조르디 알바가, 마무리에는 루이스 수아레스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제가 없어도 음악은 덜 아름다울 수 있고 선율은 덜 고조될 수 있지만 연주는 계속됩니다. 팀은 여전히 작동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LAFC, 하늘을 떠받치는 아틀라스, God Atlas. 하지만 제가 엘에이에프씨를 볼 때 메시의 눈빛에 깊은 이해가 서렸습니다. 저는 손흥민이 마치 신화 속의 아틀라스, 아틀랏처럼 혼자서 하늘 전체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거의 모든 골에 관여하고 경기를 조율하며 마무리하고 가장 중요하게는 유일한 정신적 지주입니다. 그 전용기는 LAFC 수뇌부의 공개적인 자백입니다. 손흥민이 없다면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일 뿐이다. 손흥민이 없다면 우리의 시즌은 끝난다. 그 짐은 끔찍할 정도로 무겁지만 동시에 절대적인 권력에 대한 확인이기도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제가 항상 꿈꿔왔던 것입니다. 고에이트의 인정, 그리고 메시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왜 모든 것을 가진 그가 클럽이 임대한 비행기를 꿈꾼다고 했을까요? 질투나냐고 물으셨나요? 아마 조금은요. 메시가 옅은 미소와 함께 고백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제가 항상 꿈꿔왔던 것이니까요. 왜냐고요? 그것은 절대적인 신뢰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모든 프로 선수가 갈망하는 경지, 즉 대체 불가능성, indispensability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단지 팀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가 바로 팀입니다. 십 명의 동료, 코칭 스태프, 그리고 도시 전체가 숨죽이며 당신이 그 비행기에서 내려와 자신들을 구원해주기를 기다리는 느낌. 그것은 끔찍한 압박감이지만 동시에 한 선수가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영광이자 인정입니다. 그는 그들의 진정한 구세주입니다. 감정에만 머무르지 않고 메시는 상업적 가치에 대한 냉혹할 정도로 현실적인 시각을 제시하며 손흥민의 가치를 확증했습니다. 메시의 판결. 그리고 현실적으로 봅시다. 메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돈을 창밖으로 내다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미국 사업가들이고 매우 똑똑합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그 비행기 임대료의 백 배를 벌어다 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번 달 그의 유니폼은 전 세계적으로 저보다 더 많이 팔렸습니다. 그가 나오는 경기 티켓 가격은 기록적으로 폭등했습니다. 아시아로부터의 후원 계약이 LAFC에 쇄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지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걸어다니는 경제 모빌의 이코노미입니다. 그는 자신의 특권을 지불하고도 남을 막대한 수익을 스스로 창출합니다. 그것은 절대적으로 공정한 일입니다. 그는 그 전용기를 탈 자격이 있고 우리의 모든 존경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메시의 분석은 즉시 전문가들과 권력 있는 인물들의 강력한 동의를 얻었습니다. 전설과 할리우드의 반응. 폭스 스포츠 해설가 알렉시 랄라스는 외쳤습니다. 메시가 정곡을 찔렀습니다. 미국에서 우리는 가치를 존중합니다. 손흥민은 현 시점 엠엘에스에서 가장 값비싼 자산입니다. 일억 달러짜리 다이아몬드가 있다면 당신은 그것을 일반 우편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장갑차를 빌려 수송하죠. 그 비행기가 바로 장갑차입니다. 그것은 LAFC가 손흥민의 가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액션과 비행으로 유명한 배우 톰 크루즈 또한 티엠지와의 인터뷰에서 이 토론에 참여했습니다. 그건 A급 무비스타의 스타일이네요. 웃음. 하지만 진지하게 말해서 손흥민은 브랜드 전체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아니, 클럽이 그들의 주연 배우를 촬영장. 아니, 경기장에 제 시간에 건강하게 데려오기 위해 모든 것을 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메시 말이 맞아요. 그건 최고 수준의 인정입니다. 포브스, 포브스. 의 한 축구 금융 전문가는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걸어다니는 경제에 대한 메시의 발언은 전적으로 정확합니다. 손흥민은 하나의 독립된 대기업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가 한국과 아시아 시장에서 창출하는 수익은 LAFC 선수단 전체를 먹여 살리기에 충분합니다. 그 전용기는 그가 가져오는 수익에 비하면 아주 작은 운영 비용일 뿐입니다. 미디어의 충격. 헤드라인들이 폭발했습니다. The Athletic, The Athletic. 메시. 손흥민은 LAFC의 아틀라스다. GOAT, 전용기 비행의 의미를 해독하다. 이에스피엔. 천재의 질투. 메시, 손흥민이 그가 항상 꿈꿔왔던 대체 불가능한 경지에 도달했음을 인정하다. 분명히 리오넬 메시의 놀라운 고백을 통해 손흥민을 태운 전용기는 더 이상 사치나 낭비의 상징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미국 내에서의 그의 거대한 위상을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메시는 손흥민이 단지 사랑받는 스타가 아니라 클럽 전체가 생존과 승리를 위해 그의 존재에 의존해야만 하는 산소 공급원이자 경제이며 구세주임을 지적했습니다.
비행기가 로스앤젤레스에 착륙했을 때 손흥민은 단지 국가대표 의무를 마치고 돌아온 선수로서 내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국 전체가 기다리는 왕으로서 내려왔으며 그것은 모든 것을 가진 리오넬 메시조차도 경외감과 존중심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했던 위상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주신 것, 그것이 저희를 진심으로 감동시킵니다. 자신을 보호하시고 매일 행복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만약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